영어에서 가장 중요한 가장 시작이 되는 발음, 발음은 어떻게 할 것인지 두 가지를 짚어 드렸어요. 하나는 발음 기요두 번째는 리듬을 타세요. 이렇게겠죠. 이두 가지 하는 방법을 이 시간부터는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여러분들께 알려 드릴 거예요. 아기. 아이한테 제가 직접 가르치는 모습, 그 모습들을 그대로 여러분께 보여 드릴 거예요. 그러면 어 여러분들은 그걸 보면서 어아 실질적으로 이렇게까지 아이한테 교육을 시키는구나 그런 부분들을 이해하실 거예요 특히 엄마표 아빠표 영어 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은 굉장히 좋은 팁이 될 거예요 코맹맹이 소리 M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하는 방법 알아보도록 할게요. 위험한데요. 자, 이거 매일매일 갖고 다닐 거야. 아, 진 그걸 왜 들고 다녀? 더무시무시한걸 들고 다니면서. <laughs> 제가 뭘요? 얼굴이요 아! <laughs> 그러니까 was s 이런 느낌들. 그렇죠. 맞습니다. 한국어는 입에서 나오는 깔끔한 발음이에요. 미음 이런 느낌이고요. 영어는 음음 웅성거리는 음, 음, 발음이에요. 엠발음의 가장 키포인트는 뭐냐면 다른 거 아닙니다. 그냥 한국 사람들은 음을 붙이면 돼요. 그러니까 좀 어렵게 설명하면, 음, 뭐, 비음으로 나온다. 뭐, 이렇게 많이들 설명하세요. 그래서 코에서 나는 소리고 어떻게 하는데 자 이걸 막 판단하고 발음하기 되게 어려워요. 그런데 아주 꿀팁이 하나 있습니다. 뭐냐? 그냥 한국말에 음 집어넣으면 돼요. 음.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냥 비음이 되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음 음만 집어넣으세요 그럼 되게 쉬워요 그러면 밀크가 멜크가 되는 환상을 경험하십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그냥 밀크 해도 되지 않나요 그래요 짧은 단어들은 원어민들도 금방 알아들을 수 있어요 그런데요 문제가 되는 건긴 단어 또는 문장 속에 들어갔을 때는 이제 이해를 못해요 자 예를 들어서 수학하면은 한국 사람들은 mathematics 이렇게 하잖아요. mathematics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지만 음, 래서 m 발음과 e 발음 이렇게 발음교들을 제가 발음을 해보면 mathematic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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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thematics. 음을 집어넣면 으 한국인들은 자미음을 입에서 시작하잖아요. 근데 어, 영어의 발음은 코에서 나와야 돼요. 근데 이걸 비음이다 어떻게 만들지? 아주 간단해요. 방금 동영상 보셨잖아요. 그 개그의 소리로 쓰이는, 저도 소울할 때 이렇게 해요. 좀 웃기지만, 윽, 스 썸, 그러지 마, 썸. 그래서 연습, 엠바름 할 때는, 이렇게 아이들한테 좀 해보라고 해요, 먼저. 그래서 코로 나오는 거를 좀 연습한 다음에, 자, 두 번째, 한국말에 음 집어넣으면 돼요. 자, 이 상태에서 한번 해볼게요. 그 중에 제일 많이 연습시키는 게 우유거든요. 자, 우유를 우유의 발음 기호가 어 n은 스페링이 같아요. 알파벳하고 발음 기호가 같아요. 근데 발음 이 있는 거는 아셔야죠. 자, 조금 더추가하면 i는 그 그러니까 i자 모양은 한국말의 e 로발음해 하셔야 돼요. 그다음에 l자는 또 수업을 하겠지만 l자는 을로 발음하시면 돼요. 이거는 이게 지금 조상님들이 적어놓은 구한말 시대 조상님들이 적어놓은 이게 팁입니다. K는 크 발음과 뭐 C도 크가 나올 수 있죠. 자 이렇게 발음이 됐겠죠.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. 자 어떻게 보면 이게 발음을 그냥 이어보자면 음이을크 이렇게 돼 있죠. 이게 조상님들이 적어놓은 거예요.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지금 현재의 분들은 그냥 이거를 밀크라고 편하게 발음, 발음을 정어놨잖아요 근데 그 당시 우리의 구한말 시대의 선조님들은 이렇게 음미크 이렇게 하셨어요. 여기까지 이해하시죠? 자 그러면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. 자음음 음, 거기다 이 e 붙일게요. 그러면 그 코맹맹이 소리나 조금 이상한 소리가 나요. 음미읍음미읍 자, mel mel 그다음에 을을 붙이면 을 하니까 mel 음멜 음멜 이렇게 되겠죠. 그다음에 끝날 때 milk 이렇게 되겠죠. 음멜크 milk 자, 이렇게 연습을 계속 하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중요해요. 음이라고 되는 게. 그래서 비음이 되는 게 중요하고요. 자, 그리고 이게 어느 정도 숙달이 되면 음자를 자연스럽게 머리에서 빼게 돼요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mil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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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발음이 나오는 거예요. 이해는 가시죠? 자 이런 방식으로 제가 수업을 진행할 거고 자 이렇게 진행했던 내용이에요 아 그리고 팁 하나 더 리듬 주셔야죠 mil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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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밀크 영어로는 milk 다르죠 이 발음 체계를 잘 이해를 하시고요자 여기 간단하게 제가 서머리를 해드렸구요 이제는 어 저희 딸아이 일을 하는 모습을 그대로 그냥 찍어서 올릴게요. 뭐야? <laughs> 나한테 뭐라 거야 아, 그러냐? <laughs> 아니, 아빠 뭐하라고말안 했잖아. 어 아... 로아야. <laughs> 왜? 얘는 좀 그렇지 않냐? <laughs> 아, 아, 아무리 편하게 하라도 얘는 좀 그래 보이잖아. 응, 음, 뭐 그러든지. 그게 낫지 않을까? 로아야 <laughs> 어, 오늘은 M부터 한번 해볼까? 자, 어 M. 알파벳 M. 발음, 발음 M. 응. 할수 있겠다? 응. 어, 아빠랑 저번에 같이 한번 해봤지? 응. 어, 그러니까 한번 해보자. 응. 자, M 발음은 아빠가 어떻게 하라고 했어? 응. 음. 한국말에 음을 지문을 했지? 응. 음. 그다음그 다음에, 알파벳 아이 발음이 뭐였어? e 였잖아 응봐 지금 일단 일단 밀크를 해볼거예요 밀크 근데 처음에 아이들이 익숙치 않은 애들은 n 발음이 그냥 입에서 나와요 그래서 밀크 이런식으로 나오는데 어, 저희 음 우리 로아도 음 그랬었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하나씩 하나씩 교정하는 과정이에요 자 간단해요 한국말에서 음을 집어넣으면 한국말의 음자를 집어넣으면 이게 비음으로 올라가요. 한국 사람들은 미음을 하면 입에서 나오는 경향이 있고, 그리고 또렷한 발음이 되겠죠. 근데 영어는 음, 음 하면 한국 사람들도 그냥 음이라는, 하 순간에 비음이 되거든요. 그리고 굉장히 쉬워요. 그래서. 그래서 아이들한테 가르칠 때도 음 하고 거기다 이를 붙이자고 하면 돼요. 자, 거기다 이를 붙여볼게요. m e 아니야. 해봐. 음. 그 다음에 이 음. e 해봐. 이. E. 그 다음에 에리. L이... 아빠 가르쳤지, 을 한국말에 을 발음이에요. 응. 그냥 을만 쓰면 돼요. 그 다음에 마지막 K 발음은 크크크 발음하고 좀 비슷하겠죠? 이렇게 해갖고, 처음에는 아이들이 음메크 이렇게 하기도 해요. 근데 그거 그냥 그대로 놔두셔도 돼요. 어, 자연스럽게, 음, 음. 자, 코로 올라와야지. 음, 음. 해봐. 다시 시작. 음. 음. 그 다음에 이 음. 시작. 음. 음. 거기다 E를 붙여봐. Mel. 좀. Mel. m l 어떻게 보면, Mel. 좀 바보 같은 소리예요 근데 이게 맞아요. 어, 한국어는, 음, 좀 딱딱 떨어질게 밀크 좀 깨끗하죠? 그런 발음인데, 영어의 M 발음은 그렇지 않아요. 약간 좀 과하게 표현한 캬. 코맹는 소리. 이런 소리가 나는 거죠. 캬. 거기다가 해볼게요. m e 바보 같아요. 약간 싸옹글마싸막 이런 소리. 어 그런 느낌이 조금 나요. 어어왜 <목소리> 버스나 이런 소리? 호맹맹 소리하는 그런 느낌이죠. 자한번 해볼게요. 며. 아 거기다 음그 다음에 이로 붙여볼게요. 시작. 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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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 우리 와가 해볼게요. 며 해봐. 시작. 마. 거기다 마지막에 크 크크 이로 붙여볼게요. 시작. 마. 며 약간 이가 발음 좀 강해. 이가 있어야죠. 몽 이렇게 그런 약간 느낌이 나. 되셔서 아빠가 해볼게. m 크멜 k m 크멜 k m i l k m i l k 이말이 해봐 시작이죠? m i l k 이 말은 좀좋아져죠 m i l k 해봐 시작이죠? 자, 일단 리듬까지 여볼게요. 그럼 이제 발음이 좋아져요? 시작이죠? m i l k m e 가돼 지금 보기에 이아 시작이죠. 이름, 음, 도대체 이름이 뭐야? 어를 붙여버리는 거크 m 이렇게 들릴 수가 있거든? 그러니까 이름 붙이면 m i l k m i l k 이렇게 해주요 m i l k 어를 그 다음에 발음이 그리니까 m 크 l k 이렇게 되주요해봐좋 봐요. 시작 멜크 m i l k 잘했어. 그 다음에 리듬만 좀 줄게. 리듬 아빠 할때뭐해서 오토바이 타지요음음음 하랬지? 음음음 음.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밖에 없잖아. 모음이. 그러니까 음 이렇게 되 거야. 그래서 어떻게? milk 시작! milk 네. 한번더 milk 네. 한번 더요. milk 네. 아주 잘했어요. milk milk 자 그래서 이거를 가르치다 보면 아이들이 어, 처음에는 음, 음 하고 거기다 이을 붙이는 거야. 음, 음, 어막좀 이상한 소리가 난다. 이상한 모양이다. 좀 그렇다고 해도 그 강, 그거를 좀 부드럽게 끌어올라오셔야 돼요. 방금 같이. 음, 음, 메음 하면 은 약간 바보 소리지? 하면서 우스갯 소리로 하면서 코맹맹이 소리네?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한 예시를 들어드린 거예요. 그렇게 하면서 애들이 거부감 없이 그냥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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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연스럽게 멜멜멜 이렇게 나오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같이 하다 보니까 뭐멀멀 이렇게 나올 때 정확하게 아이가 있지 않습니까 아이가 발음이 아이가 되잖아요 그 부분 그 부분을 정확하게 해 줘야죠 그래서 어떻게 멜멜이 부분을 조금 음, 그, 그 부분을 조금 수정해 주셔도 되고요 약간 그렇게 나와도 차라리 밀크보다는 멜크가 더 나아요 코에서 나오는 거예요. 여기서 지금 중요한 거는 엠발음을 강조하기 위한 거고 엠발음을 어떻게 낼 것인가 그걸 얘기하는 거거든요. 자, 그 그리... 자, 오늘은 엠을 했고요. 뭐할 얘기 없어? 한 번만 해 봐. 밀크 맥좀더 크게 맥 리듬 주세요. 시작 밀크 밀크 자, 한번 더요. 시작 맥 어, 너무 잘했어요. 시작. Mac. 나이지좀더 비유 나지. 음, 음, m 해봐. Mel. Mac. Melk. m 한번 더요. 시작. m 오케이. 잘했어요. 아이고, 잘했어. 자, 우리. 잘했으니까. 잘했으면 핸드폰 보여줘야 돼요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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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핸드폰 봐야 돼? 응? 어? 안 보면 안 돼? 어, 안 돼. 왜? 안 돼. 약속했잖아. 약속했어? 어, 알겠어. 그러면, 이거 핸드폰 보고 또 30분 보고 또 하나 또 찍게. <웃음> 아니 <웃음> 이제 이거 해야지. 트위치 봐라. 이거 보여줘야지. 그래도 이거 한번 찍고 30분 하고, 또 괜찮아? 음. 공부도 하는 거고. 공부도 하고, 아빠랑 동.. 그 뭐야, 유튜브도 촬영하고, 기록에도 남기고. 우리 나중에 보면 되게 재밌지 않을까? 아니. 내가. <laughs>